안녕하세요. 네, 강태입니다. 오늘은 이중성 쩌는 사람 대처하는 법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한테 주신 질문이 제 연인이 말을 자꾸자꾸 자주 바꿉니다. 그리고 지는 되고 나는 안 되고 이런 것들이 꽤 많아요. 이런 성향이 강해요. 예를 들면 자기는 술 마셔도 되고 저는 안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어떻게 상대방이 저러는 것을 개선시킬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요약하자면 질문이 이거였어요. 음, 일단은 저런 부분은 대부분 누구나 가지고 있긴 해요. 그게 과한지 안 과한지가 중요한 건데, 사실 연애에 있어서 이중적인 면모를 까는 사람들은 참 많죠. 저 포함해서. 저도 연애 채널을 운영하니까 그런 걸 막 까잖아요. 근데 그런 저도 이중적인 면을 당연히 어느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누구나 약간은 가지고 있다고 봐. 아무리 바른 사람이라도 백 퍼센트 언행일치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하는 선은 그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진실만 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내 자신이 속을 정도로 내 감정을 합리화시키고 본인에게 해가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자기한테만 너무 관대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제 마인드는 그거예요. 그게 제가 정한 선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신념, 바른 견해, 그리고 얼마만큼 행동으로 표출하느냐, 그 경계선이 어디에 있는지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이중적인 사람들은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부분적인 열등감, 부분적인 피해의식, 그리고 신경성이 very high로 나오는 경우죠. 즉 부정적인 감정에 지배당하고 기분 굴곡이 심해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자기가 그렇다는 걸 잘 몰라요. 모르니까 당연히 고칠 생각은 없고 자기가 좋아하는 달콤한 말에만 확 꽂히죠. 이게 저런 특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확연하게 보이는 특징입니다. 조금 과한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보다는 남에게 신경이 곤두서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제가 신경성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그만큼 연애하는 데 있어서 좋은 점이 거의 없거든요. 방해 정말 많이 된단 말이야. 혹여나 연애를 안 하고 있더라도 본인 스트레스만 많이 받고 본인한테 거의 해가 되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신경성도 극단적인 예민함도 사람마다 확 하고 터지는 수치가 다 달라요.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사람은 누가 봐도 신경 쓰일 것 같은 일을 당했는데도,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신경성의 기점을 백으로 놓아보자고요. 그럼 그 사람은 백 아래로 상대가 거슬리게 하면은 웬만하면 꿈쩍도 안 해요. 웬만하면 그리고 여유를 가지고 대처하거나 상대를 이해해보려고 하거나 그럴 여유가 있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스트레스를 그렇게 크게 받지는 않는 거죠. 즉 백일이 넘어가는 순간 그때부터 많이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릇이 그 정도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 그릇이 작은 사람은 정말 작거든요. 그리고 작은 사람이 적지 않아요. 많아요. 요새 매스컴에서 뭐 결혼도 부정적으로 보고 연애도 부정적으로 보고 그런 컨텐츠를 계속 생산해서 싸움 붙이고 뭐 그런 영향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지만, 여튼 어떤 사람은 백인 반면에 어떤 사람은 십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면 더 낮아서 오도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이건 굉장히 예민한 겁니다. 상대가 육 정도의 수치만 넘어가더라도 꼭지가 돌아버리는 거니까요. 이런 사람은 신경이 항상 곤두서 있어요. 그게 곤두서 있다 보니까 거기밖에 집중을 못해요. 자기 감정을 돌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남한테 날카롭기만 하죠. 그리고 성실성까지 만약에 결여되어 있다면 정말 문제가 커지는 거죠. 왜냐하면 신경성이 높더라도 자기가 해야 할 것에 많이 성실한 사람들은 그 성실함 때문에 신경성이 많이 내려가거든요. 마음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 볼 때 신경성과 성실성을 같이 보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근데 솔직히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중성이 심하다는 말이 사실 회피형 인간이랑 얼추 같은 말이거든요. 자기 문제에 대해서는 회피를 하죠. 그래서 반대편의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답답하고 모순점이 많아 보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나 잘할 것이지, 지는 지 문제에 대해서 회피하고 약간의 거슬림만 생겨도 신경질적으로 표현하면서 남한테는 자기가 하지도 못할 그런 깐깐한 기준을 적용시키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한번 질문자님도 상대를 똑같이 대해보세요. 똑같이 대하는 게 어렵다면 얼추 비슷하게라도 대해보세요. 나도 이중적인 자세로요. 물론 내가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미치겠어서 그 관계에 이끌려 다니는 게 즐겁다면 얘기가 다르겠지만요. 이건 스스로 자처해서 행동하는 것이니 제가 말릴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여하튼 내로남불식 사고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같은 방법으로 답답함을 많이 느끼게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사람들은 부분적으로 경계에 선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해의 선을 대폭 넓혀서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자존심을 굽히지 않을 거예요. 아무리 좋게 말하고 그 순간 알았다고 해도 뒤돌아서면 까먹을 겁니다. 혹여나 운이 좋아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도 다른 문제점을 찾아내는데 또 신경을 쓸 거거든요, 아마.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직접 느끼게 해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 자신은 이중성이 심하다는 걸 전혀 모르는 거거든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더 만날 의향이 있으신 거라면 내가 죽어라 참는 포지션에 있는 거 외에는 입장 바꿔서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나도 이중적인 행동을 하는 포지션으로 가서 상대의 반응을 살피는 건 좋다 생각해요. 그리고 헤어지는 게 아니라면 상대를 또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바꾸고 싶다면 이 방법밖엔 없지 않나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